긴장 풀고 영화 한 편 귀로 감상해 볼까요? 매주 금요일에 이지혜 영화 저널리스트와 함께 키워드로 영화 만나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화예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요새 많이 쓰는 표현이 N차 관람이에요.
네.
뭐 뮤지컬이고 연극이고 영화도 엄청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쓰더라고요.
네.
기자님은 N차 관람 최대 몇 번까지 해보셨나요?
어,
너무 많아서 네.
극장에서만 본 걸 치자면 18번?
아니, 다 극장 <laughs> 잠깐만요.
네. <laughs>
저는 다 치자고 하려고 했더니 극장에서만 18번이라고요?
네네. 아마 제가 가장 많이 본 영화일 거예요. 18번 본 영화가.
요즘 표 얼마죠?
근데 요즘은 아니고 한 20년 전이에요.
네. 그때는 5,000원이었던가요?
<laughs> 네, 5,000원 네, 네.
그러면 18번이면 9만 원. 표만. 뭔데요?
그 영화는 바로 매트릭스입니다.
그걸 왜요?
제가 그때 고3이었는데, <laughs> 네, 네.
심지어 고3 때 18번을? 그건 공부하기 싫어서 간 거네.
<laughs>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에 꽂혔는지 지금은 그 영화가 가진 영화적인 의의나 영화 산업에 끼친 영향에 대해서 충분히 알고 있지만 그땐 그런 거 아무것도 모를 때였잖아요. 그리고 그때는 영화에 대한 정보를 지금처럼 이렇게 손쉽게 얻기도 힘들 때였는데 그냥 그 영화가 좋아서 뭐 봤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영화가 주는 새로운 이미지들, 그 영화 안에서 나를 둘러싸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가짜일 수 있다라는 그 메시지 같은 것들이 고3 수험생에게 <laughs> 정말 큰 영향을 끼쳤던 것 같습니다.
공부하지 말자 쪽으로 끼쳤나요?
<laughs>
공부하자 쪽으로 끼쳤나요?
저는 원래 공부를 잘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근데 그 영화를 보고 꿈이 생겨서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 이런 영화라면 나도 영화를 만들어 보고 싶다.
오. 아, 그래요?
영화라는 산업 안에 들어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최초로 하게 해줬던, 제가 꿈이 없었는데 좀 꿈을 꾸게 만들어줬던 작품이에요.
그러면 키아누 리브스의 인생작은 매트릭스입니까? 존 윅입니까?
스피드죠.
아, 스피드입니까?
<laughs>
아, 또 완전 다른 게 나오네요.
키아누 리브스를 우리에게 알려준 선물 같은 작품이죠.
그래요. 스피드 1편.
네.
네. 아, 누구의, 산드라 벌록하고 같이.
그의 아름다움이 정말 촘촘히 비춰져. 네네.
네. 어우, 너무너무 재밌게 봤었죠. 좋습니다. 그러면 OTT 포함해서 그냥 뭐 TV든 어디든 본 거 다 합치면 제일 많이 본 거는? 한 300번 되나요?
어, 제가 워낙 반복 관람을 좋아해가지고 그런데 아마 가장 최근으로 이제 한정 지으면 더 퍼스트 슬램덩크일 것 같아요.
<gasps> 너무 두 영화 사이에 괴리감이 큰 거 아닙니까?
네. <laughs> 모든 영화는 그 영화만의 매력이 있기 때문에 저는 다 아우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요?
네. 더 퍼스트 슬램덩크 같은 경우에는 자막으로도 보고 한국 성우 버전으로도 보고 IMAX 버전으로도 보고 이제 OTT에 왔을 때는 하나하나 샅샅이 멈춰가면서 살펴보려고 보고 그러다 보니까 뭐 자연스럽게 N차 관람이 됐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 두 개 중에 하나입니까?
아, 아닙니다.
오늘 또 딴 건가요? 어떤 영화인가요?
네네. 오늘은 썬더볼트를 준비했는데 이 영화도 제가 N차 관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썬더볼트.
한 번 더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만든 영화인데요.
아, 그래요? 네.
네.
이 썬더볼트 같은 경우에 그 뒤에 별표 어떻게 읽어야 돼요?
Asterisk라고 하는데 <laughs> 그치, 그냥 썬더볼츠라고 하셔도 돼요.
이걸 누가 asterisk라고 합니까? 한국 사람 다 별표라고 그러지. 아, 그래요? 네.
네네.
썬더볼트 별땡 이러면 안 됩니까?
<laughs> 그러셔도 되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이 영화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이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라고 하죠. 이 마블 세계관에 속하는 영화이고요. 어벤져스에 이어서 또다시 team-up 무비로 새로 찾아온 마블 시리즈예요. 가장 최근에 마블 시리즈가 이제 캡틴 아메리카 시리즈였는데 그거는 거의 뭐 솔로 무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번에는 team-up movie로서 여러 히어로들이 힘을 합치는데 이 히어로들이 좀 모자라요.
네?
<laughs> 네. 어벤져스처럼 누가 봐도 히어로가 아니라 이 영화 안에서는 심지어 loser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오.
다들 결함이 있고 과거에 실수를 저질렀고 여전히 과거에 발목 잡혀 있는 이 안티 히어로들이 팀을 이루면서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약간은 모자란 히어로들이 모였다니까 굉장히 궁금하긴 합니다. 저희는 사실 어벤져스가 나왔을 때 누구죠?
음, 네.
로다주?
네, 아이언맨.
아이언맨.
네.
아이언맨 캐릭터도 뭔가 좀 모자란다고 생각했었거든요. 처음에는.
모자라기보다는 우리가 알고 있었던 히어로가 캡틴 아메리카였다라면 조금 엇나가는 <laughs> 히어로라고 볼 수 있죠.
네. 뭔가 존경심이 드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니까 이번에 그보다 좀 더 갑니까?
어, 그쵸. 네. 네, 이번에는 존경심은 물론이고 미움받던 사람들이에요. 내세울 게 없고 다들 뭐 전직 킬러, 암살자, 뭐 스파이 아니면 뭐 과거의 영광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지만 지금은 보잘것없이 추락한 그런 인물들이 등장을 하거든요.
그래요?
예를 들면 이 팀의 중심이 되고 있는 옐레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랙 위도우의 동생이죠.
네.
진짜 동생은 아니고요. 함께 어렸을 때 가족 행세를 하면서 위장 스파이 활동을 벌였던 그 가족의 일원이에요. 옐레나 같은 경우에는 언니 블랙 위도우의 죽음 이후에 굉장히 공허함에 시달리고 있는 내면이 무너져 있는 인물이에요. 그래서 별로 목적 없이 맡겨지는 일거리들을 이제 하나하나 처리하면서 살고 있는 일종의 프리랜서 킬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레드 가디언 같은 경우에는 이 옐레나와 함께 이뤘던 그 위장 가족 중에서 아버지 역할을 했던 러시아의 캡틴 아메리카인 거죠. 러시아의.
네.
그래서 슈퍼 혈청을 맞고 캡틴 아메리카처럼 거의 슈퍼 히어로로서 이제 각성을 했지만 일이 잘 풀리지 않아서 지금은 그냥 리무진 운전수로 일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 외에도 뭐 존 워커 같은 경우에는 캡틴 아메리카가 이제 사라지고 나서 2대 캡틴 아메리카로 미국 정부에 의해서 발탁이 됐지만 개인이 가지고 있는 폭력적인 성향을 억제하지 못해서 결국에는 불명예스럽게 캡틴 아메리카 자리에서 내려온 그런 인물이거든요.
근데 그 옷을 입고 있긴 하잖아요.
네, 조금 비슷하죠. US 에이전트라는 캐릭터인데 완전 똑같지는 않아요.
아, 좀 다릅니까? 아.
그래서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다들 히어로라고 할 수 있는 인물의 어떤 정합성, 그런 영광에서 멀어져 있는 그런 인물들이죠.
오, 재밌습니다.
네.
그 별표는 왜 붙은 건가요?
이 asterisk가 보통 이제 뭐 각주를 표시하거나 책에서 아니면 수정해야 될 단어 옆에 붙이는데 이게 수정의 의미가 강하게 있어요. 그래서 처음 이 제목이 발표됐을 때 다들 정말 술렁술렁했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
음.
마블에서 또 무슨 생각으로 제목에 별표를 붙였을까? 많은 추측들이 있었는데 이때 당시 언론들에서는 별표가 붙었으니까 아마 진짜 제목은 영화 말미에 새로 공개될 것이다 라는 예측을 했었는데 네, 영화가 이제 개봉되고 나서는 그 의미가 맞았던 거죠.
네.
그래서 이 썬더볼츠라는 이름이 이 옐레나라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인물이 어렸을 때 활동했던 축구팀 이름이에요.
네, 네.
그래서 자기들끼리 막 이렇게 떠들면서 놀다가 그 이야기가 나와서 그럼 우리 이름 썬더볼츠 하자. 이렇게 즉흥적으로 별 의미 없이 붙여진 이름이거든요. 이 팀에.
네.
그래서 결국 마지막에는 이 팀의 정식 새로운 이름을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수정이 될 거라는 암시를 주기 위해서 별표를 붙인 거죠.
그러면 그 새로운 이름을 영화 안 본 사람들은 모르는 겁니까?
영화 안 본 사람들도 지금 현재는 아실 수 있는 게 이제는 그 홍보 활동 중에서 이 썬더볼츠 포스터에서 이 썬더볼츠 제목 부분에 이제 테이핑을 해두고 그걸 떼면 새 제목이 나오는 그런 홍보 활동을 벌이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공개해도 될 것 같긴 해요.
뭔데요?
뉴 어벤져스라는 이름이거든요.
썬더볼츠가 아니라 뉴 어벤져스다?
네. 이제 어벤져스 2기로서 새롭게 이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를 이끌 주역들이다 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이게 어벤져스를 기대했던 사람들한테는 좀 위험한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 기대 수준을 못 맞추면 화나거든요.
독이 든 성배일 수밖에 없는 게 왜냐하면 지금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그 팬들의 감정이 좋지가 않아요.
예. 안 좋죠, 안 좋죠.
왜냐하면 우리가 사랑했던 캡틴 아메리카, 뭐 아이언맨, 블랙 위도우 다 보내버렸단 말이죠, 마블에서.
네.
그래서 이제 그들을 퇴장시켜 놓고 이제 세계 교체를 했는데 새로운 이제 히어로들과 아직 좀 정이 덜 붙은 상태이고 그와 동시에 새롭게 나온 이 히어로들의 솔로 무비들의 성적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그만큼 이제 MCU 팬들의 마음이 아직까지 많이 좀 좁혀지지 못했다라는 반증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와중에 새로운 캐릭터를 추가하고 이전에 MCU에서 주변부에 있었던 인물들을 이제 이 마블의 중심인 어벤져스로 데려오겠다라고 하니 팬들 입장에서는 좀 어색하고 마음이 좋지 않을 수 있죠.
그러니까요. 이거 뭐야 이런 마음이죠.
네, 반발이 가질 수밖에 없죠.
네네네.
하지만 영화를 보시면 마음이 많이 돌아서실 수 있습니다.
그래요?
네.
일단 뭐 여러 가지 의미에서 논란과 여러 의견들이 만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영화를 연출하는 감독은 연출 단계에서 굉장한 부담감을 가졌을 것 같거든요. 어떤 분입니까?
네. 제이크 슈레이어 감독인데요. 이 제이크 슈레이어 감독의 이름은 낯설 수가 있어요.
네.
하지만 이 감독이 전작인 성난 사람들이라는 TV 시리즈의 제목은 한국 관객들에게도 많이 익숙하실 거예요.
네.
스티븐 연이 주연을 맡아서 작년 에미상에서 TV 미니시리즈 부분에서 작품상, 감독상, 작가상, 남우주연상, 여우주연상 8관왕을 휩쓴 화제작이었거든요.
네.
그리고 이 제이크 슈레이어 감독과 함께 이성진 감독, 한국계 미국인이 이성진 감독이 공동 연출을 맡은 작품이에요. 그래서 한국계 미국인이 가지는 미국 사회에서의 분노, 우울감, 패배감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을 아주 세심하게 다루고 폭발적인 에너지를 가진 작품인데 이걸 공동 연출했던 제이크 슈레이어 감독이 슈퍼히어로 무비를 인간의 어두운 감정을 드러내는 것을 굉장히 섬세하게 했던 감독이 슈퍼히어로 무비를 의외일 수 있거든요.
음. 음.
거기다가 이 성난 사람들을 함께 연출하고 각본을 썼던 이성진 감독이 이번에 썬더볼츠 각본에도 참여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슈퍼히어로 무비에서 예상할 수 없는 독특한 색깔이 묻어나게 됩니다.
독특한 색깔이면 약간 한국적인가요? 홍길동 나오나요? 홍길동?
<laughs> 한국적이라기보다는 이 성난 사람들이라는 작품이 난폭운전에서 시작되는 이야기거든요.
네. 예.
그 한국계 미국인 스티븐 연이 연기한 캐릭터가 주인공인데 난폭운전으로 인해서 이 사람이 가지고 있던 쌓아놨던 울분, 수치심, 우울감 이런 것들이 폭발적으로 터져나오면서 폭주하게 되는 이야기예요.
네.
그래서 내면의 어둠을 꺼내놓는 그런 이야기인데 보통 슈퍼히어로물이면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이 위기를 이겨내야 돼. 지구에 불어닥친 이 외계인들을 우리가 다 막아내야 돼. 협동하고 함께 이제 긍정적인 마음으로 위기를 이겨내는 그런 이야기잖아요.
음.
근데 어두운 감정들을 드러내면서 오히려 이 anti-hero들이 히어로로 거듭나는 이야기에서 이러한 재능을 이미 성난 사람들에서 선보였기 때문에 저는 발탁이 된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마블이 가지고 있지 못했던 그동안의 어떤 인간 내면의 우울감, 또 더 나아가서는 정신질환을 정면으로 다룬 슈퍼히어로물로서는 또 최초이기도 하거든요.
정신질환, 네.
네, 그래서 이전에 마블이 담지 못했던 그런 장점들을 이번 썬더볼츠에서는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줄거리를 간략하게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네. 이제 어벤저스 1편의 줄거리와 굉장히 흡사해요.
아, 그래요?
어떤 미션이 있고 그 미션을 해결하기 위해서 팀들이 모여서 team up을 하는 이야기인데 이 팀원들의 면면이 아까 말씀드린 옐레나, 레드 가디언이 있고 여기에 이제 존 워커가 있고 거기에 고스트라는 전직 암살자가 있고 그런데 우연히 밥이라는 인물, 아무런 슈퍼히어로로서의 능력이 없어 보이는 인물까지 함께 한 곳에서 마주하게 돼요.
네. 네. 음.
근데 이 인물들이 한 곳에서 모이게 된 것에는 CIA 국장 발렌티나라는 인물의 좀 계략이 있었어요. 자신의 과오를 이제 숨기기 위해서 이 인물들을 자신의 과오를 이제 처리해왔던 인물들을 한 자리에 모여서 서로 죽여라 라는 미션을 내린 거죠. 그러면 악당으로 살아왔던 이들이라면 혼자 살아남기 위해서 서로를 죽이려다가 다 함께 죽을 것이니 자신의 과오는 다 덮이고 자신은 안전해진다라는 이제 그런 계산 속에서 이들을 모이게 했던 건데 의외로 이들이 다 같이 살아남기 위해서 협동이라는 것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발렌티나의 예상을 벗어나고 이들이 함께 위기를 헤쳐나가면서 히어로로 거듭나게 됩니다.
음. 그 성장형 영화네요.
그렇죠.
캐릭터들이 전부.
성장을 담고 있죠.
그럼 이런 캐릭터들이 나올 때 상대방 그 빌런은 정말 무소불위의 악당, 완전 파워풀하고 그럴 것 같은데요.
네. 음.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타노스보다도 훨씬 강한 빌런이에요.
그죠? 네.
특히 여기서의 빌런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밥이에요. 밥 같은 경우에는 그 발렌티나의 개인적인 실험이 있었어요.
네.
슈퍼히어로들이 지금 어벤져스가 사라졌으니까 내가 슈퍼히어로를 만들겠다라는 일념으로 실험을 해요. 인체 실험.
네. 네.
그래서 히어로를 정말로 탄생을 시켜요. 초능력을 가진.
아.
그 인물이 바로 밥이거든요. 밥 같은 경우에는 슈퍼 혈청을 맞고 온갖 실험을 다 통과한 뒤에도 살아남았기 때문에 당연히 히어로가 되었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밥이라는 인물이 굉장히 독특해요. 우리가 캡틴 아메리카를 생각했을 때 캡틴 아메리카도 처음부터 그렇게 강한 인물이 아니었잖아요.
네.
슈퍼 혈청을 맞고 캡틴 아메리카의 그 엄청난 육체를 얻게 되는데 밥도 마찬가지예요.
그쵸.
그런데 캡틴 아메리카처럼 선한 의지를 가진 인물이 슈퍼 혈청을 맞으면 슈퍼 히어로가 되지만 밥처럼 불안정한 내면을 가진 심지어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인물이 이 슈퍼 혈청을 맞았을 때는 어떻게 될까?
음.
라는 질문에서 이 인물이 이제 빌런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화는 정신질환을 집중적으로 그리고 정면으로 다룰 수밖에 없어요. 밥이라는 인물이 트라우마, 어린 시절의 학대로 인한 트라우마로 인해서 우울증도 있고 대인기피증도 있고 또 심지어는 그 다중인격 장애를 안고 있거든요.
아, 네.
굉장히 심각한 수준의 정신적인 불안정한 정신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이 인물의 내면을 좀 물리적으로 공간적으로 구현하는 것도 이 영화의 굉장히 큰 숙제였는데 그걸 액션과 잘 결합해서 보여줍니다.
야, 이 이지혜 기자님이 너무 재밌게 말씀을 해주시는 건지 아니면 이 영화가 진짜 재밌는 건지 굉장히 잘 모르겠습니다.
재밌습니다.
아, 지금 얘기를 듣는데 너무 재밌거든요, 지금.
<laughs> 네.
자, 6695님께서 제가 3회 이상 N차 관람한 영화는 그래비티, Call Me By Your Name. 취향이 애매하죠? 시네토크 잘 듣고 있습니다.
어.
6244님, 제가 사는 영덕은 시골이다 보니 공연이나 영화 볼만한 곳이 딱 한 군데고 비상설 영화관이어서 보려면 타도시를 가야 되네요.
음.
그래서 그런지 영화 본 지 오래됐습니다. 옆에 있는 저도 영화 본 지 오래됐습니다. 이영미님, 썬더볼트, 어벤저스, 마블 시리즈도 잼나긴 하지요. 0998님, 오, 앤트맨에 나왔던 고스트도 나오나 보네요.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다시 모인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라고 해주셨습니다. 자, 오랜만에 나온 이 마블 시리즈의 영화인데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 그럼 여기서 잠깐 영화 음악 들어보고 계속 얘기하겠습니다. 이 영화 어떤 느낌인지 궁금하시죠? 사운드 트랙에서 한 곡 들어보시죠. 썬더볼트. 영화 썬더볼트 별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가운데 썬더볼트 손 럭스의 음악이었습니다. 자, 금요일 코너 이지의 시네토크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 썬더볼트, 아, 이게 별 참 눈에 거슬리네요. 어쨌든 썬더볼트 별 이 작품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그래도 마블 시리즈가 이제 마지막으로 갈수록 좀 흥행은 좀 떨어졌잖아요.
<laughs> 네.
근데 이거는 괜찮다면서요.
네. 네, 최근 마블 시리즈들이 좀 부진했었는데 이번 썬더볼츠 같은 경우에는 나쁘지 않아요.
네. 음.
왜냐하면 이 주인공이 아이언맨이나 캡틴 아메리카 같은 유명 히어로가 아닌 상태잖아요. 뭐 옐레너나 US 에이전트, 센트리 등 인지도가 낮거나 처음 소개되는 캐릭터를 중심으로 하는 걸 좀 비춰보면 이전에 뭐 샹치와 텐링즈의 전설이나 이터널스처럼 새 캐릭터를 선보였던 마블 시리즈의 성적과 비교해보면 첫 주 성적은 비슷해요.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 편이죠.
네.
그런데 아쉬운 부분은 이번 썬더볼츠 같은 경우에는 마블 시리즈로서 굉장히 오랜만에 관객과 평단으로부터 고르게 호평을 받고 있어서 흥행 수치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컸었어요. 초반 공개됐을 때 당시에는.
네.
그래서 좀 아쉬움이 남아요. 특히 국내 흥행 같은 경우에는 더욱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마블 시리즈가 1,000만 관객을 3번이나 기록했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다 보니까 그런 전적을 생각해 봤을 때 현재 박스오피스에서 야당이나 마인크래프트 무비에 밀려서 3위에 머물러 있거든요. 그런 성적이기 때문에 마블 쪽에서는 좀 굉장히 뼈아플 것 같습니다.
음.
확 눈에 띄는 그런 기대하는 그 정도는 아닌가 보군요.
왜냐하면 이제 마블 시리즈에서 새로운 어벤져스로서 반전, 굉장히 강력한 반전을 가져왔었어야 되는 그 타이밍인데 영화 완성도 쪽으로는 저는 충분히 만족할 만하다고 하는데 흥행 성적이 그렇게 나오지는 못해서 앞으로의 전망이 그렇게 밝지만은 않습니다.
네. 아하. 이게 좀 2차, 2편, 3편이 나올지 궁금한데 거기에 좀 이제 불투명하다라는 말씀이시네요.
네. <laughs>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일단 뭐, 네, 이건 이지혜 기자님께서 재밌다 안 재밌다를 말씀하신 게 아니라 흥행 성적을 말씀하시는 거니까 여러분도 한번 보고 판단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자, 이 작품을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그 팀 플레이나 액션 이런 것도 괜찮다고 하니까 이제 볼까 말까 관심을 가졌던 분들 한번 좀 봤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여기서 뽑아낸 키워드로 만나볼 두 번째 영화는 어떤 겁니까?
네, 당연히 어벤져스 1편이죠.
아, 갑니까?
네, 오리지널 한번 봐야 되죠.
네.
그래서 오합지졸이라는 캐릭터 그 키워드로 뽑아냈는데 사실 지금 우리가 생각해보면 아니 감히 어벤져스를 두고 오합지졸이라고 얘기하기 쉽지만 이 어벤져스 시리즈가 맨 처음 나왔던 2012년으로 돌아가 보면 이 어벤져스들은 처음부터 이렇게 숭고한 인물들이 아니었어요.
좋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처음에 이들이 모였을 때 영화 안에서 뭐라고 하냐면 아니 이런 쓸모없는 괴물들 모아서 뭐 할 거냐 이런 얘기를 해요.
네.
쉴드에게. 그만큼 이들이 처음 모였을 때는 서로 불신하고 신념이 다르고 자기 생각만 하고 혼자 독자 행동을 하려고 했는데 이들이 어떻게 지금처럼 지구를 지키는 위대한 영웅들이 되었는지 시작점으로 돌아가 보면 썬더볼츠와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지금 그러니까 저희는 참 그 어벤져스가 너무 많이 했으니까 그 캐릭터 하나하나를 보면서 캐릭터들이 정말 완성돼 간 걸, 그러니까 제일 완성된 거가 기억에 남아 있는 건데 처음엔 진짜 이분들도 약간 좀 그랬어요.
네. 그쵸. <laughs> 생각해보시면 눈만 마주치면 싸웠어요. 어벤져스 1편에서는 특히 아이언맨과 캡틴 아메리카는 서로에 대해서 굉장히 신랄한 욕구를 서슴지 않았는데 아이언맨이 캡틴 아메리카한테는 실험용 쥐라고 하고 캡틴 아메리카는 아이언맨한테 영웅 행세하지 마라, 역겹다라고 할 정도로 정말 눈만 부딪히면 싸우던 인물들이 어떻게 그렇게 자신의 목숨을 걸면서 희생하면서 서로 신뢰할 수 있었을까 생각해보면 정말 신기하죠.
맞아요. 그 싸우는 게 재미기도 했죠. 맨날 싸웠죠. 맞네. 정말 그랬네요.
네.
생각해보니까 옛날 얘기긴 하지만. 좋습니다. 이 어벤져스의 여러 시리즈 가운데서도 이 가장 첫 번째 영화를 고른 이유가 있습니까?
왜냐하면 썬더볼츠와 굉장히 닮아있으면서도 다르기 때문인데요. 일단 영화의 진행 구조가 거의 똑같아요. 해결해야 되는 미션이 등장하고 그에 따라 인물들이 모이고 이게 처음부터 화합하지 않다가 이제 서로 불신하고 이제 제각기 행동하다가 뼈아픈 희생을 겪고 나서야 이제 서로의 진심을 알고 마침내 하나의 팀이 되는 거죠.
네. 네.
어벤져스도 처음에는 결함이 있는 인물들이었는데 하나의 팀이 됐죠. 근데 다른 점은 이런 것 같아요.
어벤져스는 이들이 팀으로 이제 활동하면서 사람들을 구했을 때 박수를 받았고 썬더볼츠는 박수를 못 받았다라는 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벤져스가 싸우는 대상은 눈에 보이는 대상이었어요. 아주 쉬운 상대죠. 생각해보면 외계인이라는 외부의 적이라는 아주 명확한 적이 있었고 네, 썬더볼츠 같은 경우에는 내면의 어둠과 싸워야 되는 거야.
아, 그런 면에서, 네.
그 내면의 어둠에는 각자가 가지고 있는 트라우마, 내면의 상처가 있겠지만 또 이 센트리라는 새로운 빌런이 만들어내는 어둠이 있어요. 이 어둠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센트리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하냐면 사람을 없애버리는데 그 사람이 흔적도 없이 사라져요. 마치 핵폭발이 일어나고 난 뒤에 땅에 남는 흔적처럼 사람을 아예 사라지게 만들거든요. 어둠 속으로.
네.
그런 면에서 정말 눈에 보이는 외계인과 맨몸 격투를 벌여서 이긴 캡틴 아메리카한테는 박수를 보내기가 너무 쉽지만 네, 보이지 않는 상대와 싸우고 있는 이들을 알아서 박수를 쳐주기는 쉽지 않은 거죠.
그치. 뭐 확실하니까요. 네. 아, 또 그런 차이가 있군요.
네.
알겠습니다. 이 첫 번째 영화가 참 너무 오래전에 본 것 같은 기분이에요. 이게 몇 년도였죠?
2012년도였습니다. <laughs> 오래전 맞네요.
그럼 10년밖에 안 됐는데 왜 한 30년 된 것 같죠?
<laughs> 그게 아마 마블에서 그 이후로 너무 많은 시리즈들, 뭐 OTT에서 드라마도 내고 영화도 뭐 1년에 막 세네 편씩 내고 이러다 보니까 관객 입장에서도 좀 피로도가 쌓여서 더 오래 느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한 100편 나왔나요?
그렇게까지는 아니지만 근데 드라마 시리즈까지 합치면 그 정도 될 수 있죠.
한 100편 나온 것 같은데? 네. 전 보면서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그분은 언제 쉬나 했거든요. 하도 뭘 많이 찍으셔가지고.
<laughs> 이번에 또 새로 다시 등장한다고 하니까요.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 어벤져스가 근데 그 이후에 영화계에 끼친 영향이 굉장히 크다면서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하나의 세계관을 만들어서 그 세계관을 이루는 인물들을 각기 team up으로 모일 수도 있고 다 각자 솔로 무비나 솔로 시리즈를 만들 수도 있고 이런 식의 어떤 산업적인 접근법들이 영화 산업 전반에 끼쳤는데요. 일단 뭐 슈퍼히어로 무비를 제외하고도 team-up movie들이 많이 나오기도 했고 이 슈퍼히어로물에서는 특히 DC한테도 경쟁사인 DC에게도 영향을 끼쳐서 DC도 DC 시네마틱 유니버시티를 만들고 유니버스를 만들고 하지만 무엇보다 이제 마블의 가장 좀 패착이었다라고 한다면 너무 많은 작품을 만든 게 아닌가.
맞아요. 네.
왜냐하면 예를 들어 썬더볼츠라는 작품을 온전히 이해하려면 봐야 될 작품들이 사실 많아요. 한 편만 보라고 한다면 저는 블랙 위도우 영화를 추천을 하겠지만 그 외에도 팔콘과 윈터 솔저라는 OTT 드라마 시리즈가 있고 또 그 외에도 이제 US 에이전트가 나오니까 또 그 시리즈를 봐야 되고 고스트가 나오는 앤트맨을 봐야 되고 이런 식으로 영화 한 편을 온전히 이해하려면 이전에 많은 작품들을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관객 입장에서는 부담감을 느낄 수밖에 없죠.
네. 음.
그게 최근에 계속되고 있는 마블 부진의 한 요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근데 뭐 안 할 수 있겠습니까? 할 때마다 그래도 경제적으로 계속해서 좋으니까.
근데 이제 좀 마블의 기조가 바뀐 것이 마블도 이러한 문제점을 인식을 하고 최근에는 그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볼륨 3 이외에는 이렇다 할 흥행 성적을 거두지 못했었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좀 1년에 내놓는 마블 영화 시리즈들을 좀 줄이겠다. 세네 편에서 한두 편으로 줄이고 조금 더 컴팩트하게 가져가겠다라는 발표를 했거든요. 그런 것을 보면 좀 이제 방향을 좀 바꿔서 좀 어벤져스 1편이 나왔던 그 초반에 좀 집중의 전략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어벤져스 또 나오죠?
그럼요. <laughs> 네.
언제 나오죠?
네, 이제 2026년에 어벤져스 둠스데이. 가장 강력한 빌런의 등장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네.
이 썬더볼츠에서도 쿠키 영상을 통해서 어벤져스 둠스데이에 대한 힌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어벤져스 시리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분명히 썬더볼츠랑 이렇게 쭉쭉 다 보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또 뭐 이건 해봐야 하는 거니까 알 수가 없습니다.
네.
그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는 누구세요?
썬더볼츠에서요?
거기든 어벤져스든.
전 당연히 캡틴 아메리카죠.
그래요? 왜요?
캡틴 아메리카가 가지고 있는 물론 당연하죠.
아, 너무 얼굴 보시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당연한데 <laughs> 선한 의지라는 것이 굉장히 지루하고 구식으로 느껴지지만 그게 필요한 시기이니까요.
<laughs> 예. 선한 의지.
지금은. 네.
캡틴 아메리카가 셀까요? 미션 임파서블이 셀까요? 싸우는 <laughs> 대상이 좀 다르긴 한데.
<laughs> 당연히 캡틴 아메리카가 세지 않을까요?
아, 그래요?
네.
아, 저희는 또 톰 크루즈 형님에 대한 <laughs> 무한 존경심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 공무원 생활을 오래 하신 캡틴 아메리카님의 그 구력을 또 무시할 수 없죠.
아, 공무원이다.
네.
아, 그래요.
<laughs>
그 부분도 일리가 있습니다. 자, 한석준의 문화시대 이지혜의 씨네토크. 오늘은 제이크 슈레이어 감독의 영화 썬더볼트 별, 그리고 조스 웨던 감독의 영화 어벤져스 두 편을 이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지혜 기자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